심리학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 심리학은 경제학처럼 뭔가 딱 관통하는 이론 같은 게 없는 것 같다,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말 듣고 나면은 심리학자로서 약간 섭섭하죠. 그러니까 심리학도 경제학의 수요와 공급 법칙, 법칙처럼 심리학을 관통하는, 심리학 전체를 아우르는 이론이 있습니다. 바로 Two System Theory, 두 가지 시스템 이론이라는 건데요. 우리 뇌 안에 두 가지 시스템이 있다는 거예요. 첫 번째 시스템은 직, 직관, 감정, 이것을 아우르는 시스템 일이 있는 거고요. 두 번째 시스템은 수학적이고 논리적인 이런 사고를 관장하는 시스템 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인간은 평소 생활에서 시스템 일, 직관과 감정을 더 많이 쓰죠. 구십오 퍼센트가 이거예요. 그리고 논리적이고 수학적인 사고는 오 퍼센트만 사용하는 인간입니다.